안녕하세요, 형님.
아이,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어휴, 너무 축하드립니다, 형님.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자, 저 주식회사 리치리치 본사 마케팅 부서의 윤석진 과장이라고 하고요. 일 등 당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아이, 감사합니다.
그리고 너무 부럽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앞서 말-, 영상으로 말씀드렸듯이 제가 일 등 당첨건에 대해서 몇 가지 인터뷰 좀 질문 좀 드릴게요, 회원님.
네네.
자, 우리 회원님께서 먼저 저희 리치리치, 자, 그 브이아이피 가입하신 지 얼마 만에 당첨이 되신 거죠?
한 삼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삼 년, 삼 년 정도 되신 건가요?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회사에서 자료를 보고 왔을 때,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도 초반 정도에 가입을 하셨더라고요.
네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때는 회원께서 저희 쪽에 그 제가 상담 노트북도 좀 드렸는데 정말로 당첨이 될까 안 될까 되게 좀 의구심이 많으셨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지금 당첨이 되셨거든요.
실감이 안 나죠?
실감이 좀 안 나는 겁니까?
네.
솔직히 제가 제 본부장님한테 듣기로도 토요일 날 저녁에 저희 본부장님께서 먼저 전화를 하셨을 때 목소리가 되게 놀랐다고 들었습니다. 그때 예,
목소리만 놀란 게 아니라 손발이 다 떨리고 울렁거렸죠.
손발까지 다 떨리셨어요?
그렇죠.
혹시 그럼 토요일 날 저녁에 뭐 하셨어요, 회원님?
그때 동생 개업식 있어가지고 가가지고 술 한잔 먹다가 연락 받아가지고요.
술 드시다가 연락 받으신 거예요?
예.
그러면 술 드시다가 연락 받으셔가지고 어떻게 확인을 하신 거예요, 회원님?
아유, 그, 그때 당시에 복권을 집에 놔두고 와가지고 양주에서 대리 불러, 대리 불러서 다시 서울 와서 확인을 했죠.
네네. 아, 그럼 그때 경기도 양주에 계셨어요?
그렇죠.
그럼 경기도 <laughs> 양주에서 서울까지 대리로 불러서 와서 확인하시고 그때야 좀 실감하신 겁니까, 그러면은?
예. 근데 실감은 이제 했는데 혹시 제가 노- 번호 하나라도 잘못 썼을까 봐 오는 내내 조마조마했죠.
예. 네. 그러셨구나, 네.
근데 다행히 그 번호가 맞아가지고 행복한 고민에 빠져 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진짜 회원님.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번에 예, 그 저희 쪽에 로또를 이제 계속 꾸준히 하셨는데 이전에는 혹시 로또를 하셨습니까?
네. 아, 자동으로 한 만 원어치씩 사고 그랬죠.
아, 저희 리치리치를 알고, 알기 전에는 계속 자동으로만 하셨고, 그 자동으로만 하셨을 때는 당첨이 좀 되셨나요?
그렇죠. 네. 음, 많이 돼야 사 등이요? 사 등 한 번 됐네요.
많이 돼야 사등 정도.
사 등 한 번.
아, 그럼 저희 리치리치는 어떻게 알고 저희 쪽에 가입을 하신 거예요, 회원님?
아, 인터넷 광고 보고, 예.
아, 인터넷 광고를 보시고, 그러면 저희 쪽에 오시자마자 바로 브이아이피로 가입을 하셨어요. 근데 브이아이피 가입을 하셨을 때 기간도 삼 년이라는 기간이 있는데 그 삼 년 동안은 그 저희 쪽에 확신을 좀 주셨, 하셨습니까, 회원님께서?
기대는 많이 안 했죠.
네네. 그럼 기대는 안 하시고, 그럼 저희 회사는 그냥 인터넷 광고만 보시고 가입을 하셨는데 기대 안 하고 그냥 마음을 내려놓으셨던 건가요, 회원님?
그렇죠.
<laughs> 네네.
되면 좋은 거고, 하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회원님께서 또 작년 이천이십 년도에 또 저희 쪽에 가입 기간 동안에 또 아프셔가지고 또 사 개월 동안 또 정지도 하셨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혹시 어떻게 많이 좀 안 좋으신 건지.
예, 제가 좀 어깨 쇄골을 다쳐가지고 수술을 하느라 하고 병원에 있느라 복권을 사러 못 가니까 사 개월을 정지시켰죠.
아, 수술을, 네네. 맞습니다. 저희 상품은 중간에 이렇게 사정이 있으시면은 정지도 가능한데, 근데 그렇게 정지하시고 다시 한번 또 저희 쪽에 번호 받으셔가지고 지금 이제 당첨이 되신 거거든요. 근데 이번에 진짜 실제 또 일 등, 구백오십사 회차 일 등 당첨이 되셨는데, 당첨금으로 뭐 하고 싶으세요, 회원님?
지금도 크게 생각이 없어요.
네.
아직 크게 계획은 없고 지인들한테 좀 이제 형제들한테 나눠주고 그리고 이제 노후 자금으로 써야죠.
예. 아, 그럼 형제 혹시 그럼 결혼을 하셨습니까, 회원님?
예.
아, 그러면 배우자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예.
기뻐하시죠?
그렇죠.
자제분들도 다 기뻐하시고요.
예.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리치리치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왜냐하면 회원님과 같이 저희 쪽에 또 브이아이피 회원님들도 많이 있으세요. 근데 그분들도 우리 회원님 같이 이제 당첨을 바라보고 있으실 텐데 혹시 그분들에게 아니면 또 저희 쪽에 회사에 하고 싶은 말 있으십니까 하고요.
네. 글쎄요. 아직 그런 걸 생각을 안 해봐가지고.
예. 그럼 저희 리치리치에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아니요. 감사하다는 말씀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진짜 이렇게 너무 어렵고 힘든 시기에 더군다나 코로나십구가 장기화가 되면서 지금 모두 다, 다 힘든 상황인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런 시국에 진짜 정말 저희 회사 통해서 로또 일 등 당첨되신 거 너무나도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항상 말씀드려요. 우리 당첨되신 회원님들에게 어, 당첨되셨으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한 가지가 꼭 건강검진 먼저 받으시라고요.
아, 예.
네, 비싼 건강검진 받으셔가지고 더 건강하셔야지 또 편안하게 또 생활을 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잊지 마시고요.
네, 그렇죠. 네.
인터뷰 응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그래도 또 로또 일 등 당첨되셨어도 또 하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해야죠.
또 해- 하셔야죠.
예, 또 해야죠.
<laughs> 알겠습니다. 앞으로 더 건강하시고요.
네네.
앞으로 행복하시기를 저희 리치리치에서도 기원드리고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